세몽은 안전화 전문 기업입니다. 세분화된 각 전문 분야 작업자에게 닿기를 소망하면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왔습니다. 네, 바로 에이치씨 일오공일 모델인데요. 철도 레일 보수 작업자에게 소개하고픈 안전화입니다. 뜨겁고 위험한 철로에서 작업하는 일이 얼마나 힘들지 상상이 안 갑니다. 하지만 세몽 에이치씨 일오공일과 함께라면 모든 문제들이 사라질 거라고 자부합니다. 챗지피티 한번 물어볼까요? 철도 레일 보수 작업자들에게 필요한 안전화 기능엔 뭐가 있지? 가만 보니 모든 조건이 부합해요. 세몽 에이치씨 일오공일에 말이죠. 제가 풀어서 자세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이 안전화 절연 기능이 있습니다. 삼만 볼트 내전압이고요. 전기 위험 요소가 있는 곳에서 걱정 없이 작업할 수 있어요. 전선 근처를 지나갈 때 신경 많이 쓰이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자신 있게 걸어가면 되겠습니다. 더구나 세몽은 절연화를 국내 최초로 개발해서 산업 안전에 크게 기여한 기업입니다. 이건 참고하시고요. 전체 바디가 천연 누벅 가죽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내구성이 굉장히 좋겠죠. 가죽이야말로 오랜 시간 신어도 변형이 적고요. 시간이 갈수록 발에 착 감기는 느낌이 들 겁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작업을 해도 발이 덜 피곤하시겠죠. 뜨거운 여름철이나 뭐 고온에서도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어, 덥고 뜨거운 철로 선로에서 작업할 때 발을 보호해주는 진짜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겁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도 물론 있고요. 물과 기름, 각종 오염물에도 안전하게 걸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세몽 에이치씨 일오공일은 철도 작업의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번 꼭 신어보세요. 퀄리티로만 말하겠습니다. 세몽 에이치씨 일오공일과 함께 안전하게 작업하세요. 신어보면 아는 세몽안전화.